제이 권 십오 장 뜨개질. 드파르주 씨의 술집에서는 이른 시간부터 술판이 벌어지고 있었다. 정오에 두 남자가 술집으로 들어섰다. 한 명은 드파르주 씨였고 다른 한 명은 파란 모자를 쓴 도로 수선공이었다. 그들의 도착은 술집 안의 모든 시선을 사로잡았다. 드파르주가 마담인 아내에게 말했다. 여보, 이 사람은 자크라는 도로 수선공이요. 파리 근처에서 만났지. 여기 마실 것을 좀 주시오. 그가 주문하는 동안 세 사람의 남자가 시간 간격을 두고 밖으로 나갔다. 드파르주는 도로 수선공과 식사를 마친 후 그를 데리고 다락방으로 올라갔다. 술집에서 나갔던 세 남자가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었다. 드파르주가 나직한 목소리로 말했다. 자크 하나, 자크 둘, 자크 셋. 그리고 나는 자크 넷. 이 도로 수선공이 자크 다섯이오. 본 것을 모두 말하시오. 자크 다섯. 도로 수선공은 모자를 손에 든 채 이마를 닦으며 말했다. 제가 그 사람을 본 것은 작년 여름 후작의 마차 아래 쇠사슬에 매달려 있을 때였습니다. 나중에 후작 나리께서 그놈이 어떻게 생겼냐고 물으셨을 때 저는 유령처럼 큽니다라고 대답했습니다. 난쟁이처럼 작다고 했어야지. 두 번째 자크가 쏘아붙였다. 내가 뭘 알았겠습니까? 저는 그때는 몰랐어요. 수선공이 대답했다. 이해하네. 드파르주가 끼어들었다. 그 사람은 잘 도망쳐서 숨었지만 불행하게도 결국 발각되었지. 계속하게. 몇 달 후 저는 다시 언덕도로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어두워졌을 때 군인들이 키 큰 남자를 체포해 끌고 가더군요. 저는 그 남자를 알아보았고 그도 저를 알아보았지만 우리는 서로 모른 채 했습니다. 군인들은 피투성이가 된 그를 감옥에 가뒀습니다. 이야기를 듣는 남자들의 표정은 어둡고 복수심에 차 있었다. 수선공이 말을 이었다. 며칠이 지나는 동안 마을 사람들은 수군댔어요. 그를 사형시키지 말아달라는 탄원서가 국왕에게 올려졌다고도 했습니다. 아들이 죽은 것 때문에 미쳐서 벌인 일이라고요. 잘 듣게, 바로 여기 드파르주 씨가 목숨을 걸고 탄원서를 제출한 사람이야. 우리 모두는 왕과 왕비가 탄원서를 받아드는 것을 봤어. 계속하게. 드파르주가 말했다. 결국에는 마을 분수대 옆에 교수대가 세워지고 그 남자를 매달았습니다. 남자의 피로 분수대 물이 더러워졌어요. 끔찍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몰래 그곳을 도망나와 걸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침울한 침묵 끝에 첫 번째 자크가 말했다. 좋아. 자네는 규칙대로 행동했네. 잠시 밖에서 기다려주겠나? 수선공이 나가자 첫 번째 자크가 물었다. 어떻게 생각하오? 명부에 올릴까? 살생부에 올려야지. 드파르주가 대답했다. 저택과 그 가문 전부. 저택과 그 가문 전부. 몰살이오. 드파르주가 말했다. 두 번째 자크가 드파르주에게 비밀 명부가 안전하게 지켜지는지 물었다. 그러자 드파르주가 자신 있게 답했다. 내 아내가 뜨개질로 암호를 새겨넣은 그 명부는 명백히 안전하고 절대 임의로 바꿀 수 없어. 그 명부를 고치는 것보다 차라리 스스로 죽는 게 더 쉬울 것이오. 저 시골뜨기 수선공은 어떻게 할까요? 너무 단순해서 위험하오. 그는 아무것도 모르오. 드파르주가 말했다. 그가 궁정과 왕의 행렬을 보고 싶어하니 구경시켜주겠소. 며칠 후 드파르주 부부는 도로 수선공을 베르사유 궁전 구경에 데려갔다. 화려한 왕과 왕비, 귀족들의 행렬을 본 도로 수선공은 넋을 잃고 왕 만세, 왕비 만세를 외쳐댔다. 행렬이 지나가자 드파르주가 조용히 말했다. 자네 같은 이들이 저들을 떠받들어주면 저 귀족 놈들은 세상이 영원히 지속될 거라고 믿지. 그러면 더 오만해지고 종말은 더 가까워지는 거야. 마담 드파르주는 수선공을 쳐다보며 말했다. 당신은 화려하고 좋아 보이는 행렬이 지나가면 뭐든지 환호하고 눈물을 흘릴 사람이겠죠. 정말 그렇습니다. 순간적으로 흥분했어요. 그러자 마담은 계속 말했다. 만약 당신 앞에 인형을 보여주고 약탈하라고 하면 가장 화려한 조각을 뜯어가겠죠. 새들을 보여주고 깃털을 벗기라고 하면 가장 고운 깃털을 가진 새에게 달려들겠죠. 안 그런가요? 사실입니다, 마담. 오늘 당신은 인형과 새 둘 다 본 셈이에요. 마담 드파르주가 행렬이 사라진 곳을 향해 손짓하며 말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가요.